사람들이 말한다. 참지 말고 말해. 억울하면 더더욱 말해야지. 하지만 나는 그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침묵이 내게 얼마나 큰 싸움이었는지 아무도 몰랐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다. 적어도 그렇게 시작되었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나가는데 팀장이 내 이름을 불렀다. 저번 일 말인데요. 정리해둔 파일이 다 엉망이더라고요. 혹시 다시 한번 확인해 줄 수 있을까요? 그 말투, 그 시선, 이미 잘못은 너에게 있다는 결론이 선 상태였다. 그리고 그 말 옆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몇 명의 동료들이 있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니, 내가 했던 일 아닌데. 그건 분명 다른 사람이 맡았던 파트인데 왜 아무도 말하지 않는 거지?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말하고 싶었다. 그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싶었다. 하지만 속으로 기도했다. 하나님, 지금 이 상황, 제가 뭐라고 말해야 하나요? 대답은 없었다. 대신 이상하리만큼 내 마음 한켠에서 가만히 있어라. 내가 대신 말하리라. 라는 말씀이 떠올랐다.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나는 침묵을 택했다. 정확히 말하자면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그 말씀이 너무 또렷하게 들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그 침묵이 내 안에 불덩이를 키우기 시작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손이 떨렸다. 분이 치밀어 올랐다. 왜 나는 아무 말도 못했을까? 왜 나는 늘 침묵하는 걸까? 억울함이라는 감정은 조용히 오지 않는다. 그것은 들끓는다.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며 입 밖으로 튀어나오길 기다린다. 하지만 나는 그 감정을 눌렀다. 꾹꾹 눌렀다. 그날 밤 나는 잠들 수 없었다. 억울함, 분노, 자책, 회의감이 내 안에서 소용돌이쳤다. 왜 하나님은 나더러 침묵하라고 하실까? 내가 말하면 해결될 수 있는 건데. 그때 문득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다. 욕을 당하시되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그분도 억울함을 당하셨다. 그분도 오해를 받으셨다. 그분도 침묵하셨다. 하지만 그 침묵은 무기력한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강한 믿음이었다. 나는 무릎을 꿇었다. 그리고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하나님, 정말 어렵네요. 침묵하는 게 너무 어렵네요. 그날 밤 나는 침묵이라는 믿음을 배워가기 시작했다. 말하고 싶은 충동, 억울함을 토해내고 싶은 유혹, 그 모든 것과 싸우며 조용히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드렸다. 침묵은 모든 걸 해결해주지 않았다. 오히려 그 침묵이 더 많은 오해를 불러왔다. 며칠 뒤 복사기를 사용하려고 일찍 출근한 날이었다. 옆자리 팀원이 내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저기, 혹시 진짜 그 파일 내가 정리한 거 맞아? 나는 순간 아무 말도 못했다. 그리고 다시금 입을 꾹 다물었다. 아니다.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었다. 하지만 그 순간조차 변명처럼 들릴까 두려웠다. 그랬구나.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를 떴다. 그 짧은 순간이 내게는 마치 누군가 못을 박고 가는 듯한 고통이었다. 그리고 그날 오후 점심시간이 끝나갈 무렵 슬쩍 들려오는 수군거림이 있었다. 그래도 본인이 직접 말 안 한 거 보면 뭔가 있긴 있었던 거지. 그러게. 침묵도 다 이유가 있지 않겠어? 침묵이 나를 지켜줄 줄 알았는데 침묵은 때로 내 자리를 흔들고 내 존재를 불분명하게 만들었다. 나는 하나님께 물었다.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이래야 하죠? 정말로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하나요? 기도 중에도 분노가 올라왔다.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요? 하나님, 저 그냥 말할게요. 이제 그만해야겠어요. 그때 또 한 번 말씀 하나가 떠올랐다. 네 입을 지키며 네 혀를 금하라. 악한 자 앞에서 잠잠하라. 나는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울부짖었다. 그럼 하나님, 저 대신 말씀해 주세요. 누가 제 편 좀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묵상 중 내 안에 이런 소리가 들렸다. 너는 너를 변호하지 말고 나를 바라보아라. 내가 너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리라.
나는 더는 말하지 않기로 했다. 대신 하나님께 하루에 수십 번씩 마음을 쏟아놓기 시작했다. 하나님, 사람들이 저를 오해해요. 저는 그거 안 했어요. 정말 아니에요. 나는 해명 대신 기도를 택했다. 말 대신 침묵 속에 쌓아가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택했다. 그러나 동시에 외로움도 깊어져 갔다. 내 마음을 아는 사람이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는 듯한 느낌. 누군가의 시선조차 내 마음에 칼이 되어 박히는 기분. 그런데 그날 밤 기도 중에 이런 마음이 스쳐갔다. 내가 아프지 않았더냐? 나도 버림받지 않았더냐? 나도 침묵으로 구원을 이루었느니라. 예수님, 그분의 마음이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했다. 억울함 속에서 침묵했던 그분, 변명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셨던 그분. 그제서야 조금씩 내 침묵이 헛되지 않다는 확신이 마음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침묵은 믿음의 선택이지만 그 선택이 언제나 평안한 건 아니었다. 사람들은 계속 오해했다. 나는 더 이상 해명조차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침묵은 점점 내 내면을 갉아먹었다. 내가 참는 이 시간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나님은 정말 나 대신 일하고 계신 걸까? 어느 날 정말로 무너져 내릴 뻔했다. 회의 시간, 팀장이 또 내게 말했다. 그 전에 문제됐던 일 있잖아요. 다음부터는 실수 안 하게 더 꼼꼼히 부탁드릴게요. 그 말은 사실상 내가 잘못했다는 결론이었다. 그리고 나를 바라보는 동료들의 표정, 그 무언의 시선들이 내 심장을 찔렀다. 그날 회의실 문을 나와 화장실로 달려갔다. 닫힌 칸 안에서 터져나오는 울음을 주먹으로 막아야 했다. 하나님, 이건 아니잖아요. 도대체 언제까지 참아야 하죠? 나는 무너졌다. 기도조차 나오지 않았다. 하나님께 드릴 말이 없었다. 그저 눈물만 흘렀다. 그날 밤 성경을 펴지도 못하고 가만히 천장만 바라보다가 핸드폰에 저장해둔 말씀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나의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기쁘게 여기라고. 지금 이 상황을 정말 이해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말씀은 내 마음 깊은 곳을 찔렀다. 인내가 만들어지는 중이다. 나는 아직도 내가 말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붙잡혀 있었던 건 아닐까. 하나님은 내 억울함보다 더 크고 깊은 성숙을 원하시는 건 아닐까. 그때 아주 짧게 가슴이 먹먹해지며 어디선가 다정한 음성이 들리는 듯 했다. 내가 다 안다. 그러니 너는 나를 신뢰하라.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기도로 눈을 감았다. 하나님, 정말 힘들어요. 근데 그래도 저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어요. 처음으로 침묵이 무기가 아닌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처럼 느껴졌다. 말을 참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억울함을 삼키는 것이 아니라 억울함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는 것. 그제서야 내 마음에 조금씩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그날 이후 내 안에 조용히 시작된 변화가 있었다. 억울함은 여전히 내 곁에 있었지만 이제 그것을 붙잡고 울부짖기보다 하나님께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다. 아침마다 눈을 뜨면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오늘도 아무 말하지 않겠습니다. 제 입보다 하나님의 손이 먼저 움직이게 해주세요. 그 기도가 반복될수록 놀랍게도 내 표정이 바뀌었다. 예전엔 억울함을 안고 출근하면 눈빛도 굳고 마음도 다쳤는데 이상하게도 그날부터 내가 먼저 인사하게 되었고 불편했던 사람 앞에서도 부드럽게 웃을 수 있었다. 내가 먼저 바뀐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 안에서만 일하신 것이 아니었다. 어느 날 오후 예전 회의의 당사자였던 한 팀원이 나를 따로 불렀다. 그때 말이야, 사실 그 자료 내가 정리하다 실수했어. 근데 분위기가 너무 이상해서 그때는 말 못했어. 미안해. 그 순간 내가 얼어붙었다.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시작하셨다. 내가 말하지 않았던 그 자리에 하나님이 대신 진실을 드러내셨다. 놀라운 건 그 말을 들었을 때 내가 분노보다 눈물이 먼저 나왔다는 사실이다.
억울함이 풀려서가 아니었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셨다는 사실이 너무 따뜻하게 다가왔기 때문이었다. 그 팀원은 머쓱하게 웃으며 이 얘기 팀장님께 말씀드릴게. 그래도 오해는 풀어야 하니까 하고 돌아섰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아 그저 속삭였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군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 발걸음은 달랐다. 침묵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지만 그 침묵은 하나님을 움직이는 믿음의 언어였다는 걸 처음으로 깊이 느낄 수 있었다. 며칠 뒤 팀장님이 내게 조용히 말했다. 요즘 분위기 잘 풀려서 다행이에요. 사실 지난번엔 제가 상황을 충분히 파악하지 못했네요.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속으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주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침묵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시간이었다. 말하지 않음으로 포기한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것이었다. 그리고 그 순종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그날 이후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말보다 기도를 먼저 꺼내는 사람이 되었다. 물론 그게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다. 내 안에는 여전히 억울함에 쉽게 흔들리는 마음, 사람의 눈치를 먼저 보는 습관, 그리고 스스로를 증명하고 싶은 자아가 깊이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 하나님이 실제로 일하시는 것을 본 뒤로 나는 침묵이 더 이상 패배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었다. 침묵은 하나님의 시간에 내 삶을 맞추는 용기였다. 그 후로 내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다. 사소한 오해가 생겨도 이젠 바로 해명하지 않는다. 대신 묵묵히 상황을 바라본다. 그리고 속으로 기도한다. 하나님, 이 일 속에도 뜻이 있다면 제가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그 짧은 기도가 내 감정을 조율한다. 내가 말을 하지 않기로 결심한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분이심을 믿는 믿음이 조금씩 내 안에서 자란다. 어느 날 평소에 말 한마디 섞지 않던 회사 동료가 식당에서 우연히 나와 함께 앉게 되었다. 그때 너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솔직히 내가 너였으면 난 터졌을 거야. 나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그땐 하나님이 말하지 말라고 하셨어. 그녀는 놀란 눈으로 나를 쳐다보더니 잠시 후 진심 어린 얼굴로 말했다. 그거 진짜 어려운 거야. 근데 멋있었어. 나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핑 돌았다. 내가 침묵했던 시간들이 누군가에게는 묵직한 울림으로 다가갔다는 사실, 그게 나를 울렸다. 침묵은 누군가에게 믿음을 가르칠 수 있는 언어였다. 해명보다 더 강한 진실의 무게를 가진 언어였다. 그리고 무엇보다 침묵은 내 내면을 정결하게 만들었다. 침묵은 내 마음속 깊은 곳까지 하나님의 손길이 닿게 해줬다. 침묵은 내가 하나님을 더 선명하게 듣도록 이끌었다. 전엔 감정이 올라오면 그 감정이 나를 끌고 다녔다. 이젠 감정이 올라와도 기도가 그 위에 앉는다. 말하지 않기로 선택한 수많은 순간들이 내 마음을 다듬었다. 때로는 깊은 호흡으로, 때로는 속삭이듯 울부짖는 기도로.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말을 해야 하는 거지. 하지만 나는 이제 안다. 말하지 않아도 기도는 통한다는 것을. 침묵 속에서 나는 하나님과 더 많이 이야기하게 되었다. 말하지 못했던 억울함은 이제 기도의 문장으로 바뀌었고 속에서 부글부글 끓던 분노는 눈물 어린 간구로 흘러내렸다. 이전에는 누군가 내게 오해를 주면 어떻게든 해명을 하고 내 입으로 정의를 바로잡고 싶었다. 이제는 다르다. 그 상황이 생기면 내가 제일 먼저 찾는 건 하나님의 시선이다. 하나님, 지금 이 상황, 하나님은 어떻게 보세요? 그 기도 하나로 나는 숨을 고르게 되고 내가 옳고 그름을 따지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머무는 자리를 택하게 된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같은 팀 선배가 내가 하지도 않은 실수에 대해 공식 자리에서 내 이름을 언급하며 지적했다. 예전 같았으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얼굴이 붉어졌을 텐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속으로 단 하나의 기도만 나왔다. 하나님, 지금 이 말을 제가 품게 해주세요. 그 말을 품는다는 건 쉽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퇴근길 그 선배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미안해. 오늘 너무 감정적으로 말했네. 그 실수 알고 보니 다른 사람이었어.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다.
근데 너 왜 아무 말도 안 하니? 진짜 대단하다. 나는 그 메시지를 보고 눈을 감았다. 그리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대신 말씀하셨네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 말씀하셨고 나 대신 진실을 드러내셨다. 침묵이 무기 같았던 시절, 나는 늘 두려웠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 침묵은 하나님을 움직이는 열쇠라는 걸. 그리고 더 놀라운 변화는 주변 사람들이 조금씩 내 태도를 닮아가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감정에 휘둘리던 동료가 조용히 내게 말했다. 요즘 너 보면서 나도 기도부터 해보려고 노력해. 이상하게 너 보면 편안해져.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었다. 해명하지 않았고 설명하지도 않았다. 그저 하나님께 계속 속삭였을 뿐이다. 하나님, 제 말보다 주의 뜻이 먼저 움직이게 하소서. 그 기도 하나가 사람을 바꾸고 공기를 바꾸고 관계를 바꾸기 시작했다. 이제 나는 믿는다. 억울한 상황이 와도 누군가 내 이름을 거짓되게 말해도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아시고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진리를 드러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침묵은 하나님을 더 크게 들을 수 있는 언어였다. 그리고 그 언어는 점점 내 삶의 전부가 되어갔다. 나는 여전히 말이 많은 세상 속에서 조용히 살아간다. 세상은 빠르게 말하고 빠르게 판단하며 빠르게 결론을 내리려 한다. 하지만 나는 그 어떤 장면 앞에서도 쉽게 말하지 않는다. 이제는 안다. 하나님께 묻는 시간이 세상에 답하는 가장 강한 무기라는 것을. 이전에 나는 사람의 말에 쉽게 무너졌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누군가의 비난, 심지어는 의미 없는 수군거림조차 나를 부정하게 만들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이제 나는 그 말들 사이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찾는다. 내가 조용할 때 내가 일하고 있단다. 그 말씀 하나로 나는 버틴다. 그리고 걸어간다. 어느 날 오래전 나를 오해했던 한 사람이 나를 찾아왔다. 그땐 정말 내가 너무 몰랐어. 넌 말하지 않았는데 그게 더 깊이 남더라. 나는 웃으며 말했다. 말하지 않았던 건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는 걸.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뜻밖에도 이렇게 말했다.
요즘 나도 말을 아끼는 연습을 하고 있어. 생각보다 하나님이 많은 걸 하시더라. 그 말을 들으며 나는 마음속 깊이 감사했다. 내 침묵이 누군가의 변화가 되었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일을 믿게 만드는 가장 큰 증거였다. 이제 나는 안다. 믿음은 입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증명되는 것임을. 그리고 그 삶의 증거는 조용한 시간 속에서 가장 분명히 빛난다. 침묵은 나를 약하게 만들지 않았다. 오히려 침묵은 나를 하나님 안에서 가장 강한 사람으로 세웠다. 어느 날 기도 중에 내 안에 울림처럼 퍼진 말씀이 있었다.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제는 이 말씀이 내 인생 전체의 고백이다. 억울해도 가만히 있는다. 말하고 싶어도 가만히 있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일하심은 언제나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완벽한 방식으로 나를 지켜내신다. 나는 이제 침묵이 두렵지 않다. 침묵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고, 침묵은 믿음의 증거이며, 침묵은 하나님의 손이 내 삶에 닿는 아름다운 순간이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는다. 더 이상 증명하지도 않는다. 그저 기도할 뿐이다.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릴 뿐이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은 당신도 어쩌면 지금 비슷한 시간을 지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는 상황, 억울하고 가슴에 담긴 말들이 너무 많지만 그걸 내뱉을 수 없는 현실. 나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결코 짧거나 쉬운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있어요. 그 시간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다고. 침묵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닙니다. 침묵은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침묵은 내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믿음을 삶으로 고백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손길로 응답됩니다. 혹시 지금 억울한 일을 겪고 있다면, 세상이 당신을 오해하고 있다면, 아무도 당신의 속마음을 몰라줘서 답답한 밤을 보내고 있다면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침묵 속에서도 당신의 눈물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말하지 않은 상처까지 이미 알고 계시고 가장 선한 방식으로 당신을 지켜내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기도를 함께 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제 마음을 아시지요? 억울한 이 시간, 제가 침묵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침묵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보다 더 정확하게, 누구보다 더 깊이 당신을 이해하시는 분이 당신 편에 서 계십니다. 그러니 조용히 기도로 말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분은 반드시 당신의 침묵 위에 진리를 말씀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쉬어갈 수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당신의 하루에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전하겠습니다.